오, 시작. 콘텐츠 설명하기 전에 일단 나무부터 캐주겠습니다. 오, 멋있는데? 이곳은 기존 마크 세계보다 백 배 커진 세상인데요. 저는 이 세계에서 한번 하드코어인 상태로 생존기를 찍어볼 겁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 저는 가볍게 마크의 최종 보스인 엔더 드래곤을 박살내보겠습니다. 오, 철이다. 일단 돌 들고 만듭시다. 철 네 개만 나와라. 와, 철 아홉 개? 좋은데요? 어, 얘 뭐야? 석탄 나이스. 아니, 한 개라고? 일단 나중에 구하기 힘드니까 엔더진주 하나라도 구해봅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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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타봐. 어, 어, 그래, 어. 흠, 올라가 볼까? 루포다. 오. 이제 포탈 만들고 지옥 가봅시다. 네, 죽었습니다. 왜 죽었냐고요?
응? 어, 뭐야? 포트리스다. 지금 블럭이 부족해서 나무 캐러 왔거든요. 포트리스를 이렇게 빨리 찾을 줄이야. 포트리스, 한국에선 네더 요새라 부르죠. 이곳에 있는 Wither Skeleton은 아주 위험한 녀석이기 때문에 하드코어인 이곳에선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이쯤에서 길을 잃읍시다. 이때 저는 몰랐습니다. 하드코어를 한 지 한 시간 만에 허무하게 죽을 줄은. 오케이, 도착. 오케이, 한 개만 더 구하자. 여기 블레이즈 없냐? 어? 야, 야, 잠시만. 에, 에, 보트 타, 보트! 네, 이렇게 죽었습니다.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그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끝날 거면 제가 영상을 안 올렸겠죠? 자, 시작해봅시다. 마크에서 드래곤을 빨리 깨기 위한 요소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충분한 식량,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각각 철 세 개와 용암풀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음으로 시작한 맵에서 충분한 식량과 철을 얻을 수 있는 주민마을과 지옥문을 만들 때 필요한 용암풀이 시작부터 주어진 겁니다. 아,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뼈 맞았어, 뼈 맞았어. 야, 야, 넌 뒤졌다, 일로와.
나다 이 씹새끼야.
증명하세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기 있는 피글린에게 금을 주면 아주 일정 확률이긴 하지만 엔더 진주를 줍니다.
Chicken jockey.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